오늘의 국내투어 인천 강화군 교동면 읍내리에 위치한 교동향교입니다. 교동향교는 시내버스로만 이동이 가능하며 자차로는 교동대교를 통해 교동동로, 교동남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홍살문을 지나 교동향교 입구로 들어오면 양옆으로 펼쳐진 나무들이 맞이하고 있습니다. 길을 따라 쭉 걸어오니 우리나라 최초의 향교이자 인천광역시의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교동향교의 모습이 보이네요. 교동향교 명륜당의 모습입니다. 사람이 거의 없어서 한적하고 조용히 걷기 좋았네요.
Maybe when I leave, just let me away. Want to free myself, no crazy. Away. Maybe when I leave, just let me away. Want to free myself, no crazy. Can't take it. I wish I get away.
상쾌한 자연의 공기를 맡으면서 구경했던 교동향교. 정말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이었네요. 오는 사람도 거의 없어서 그런지 조용하고 자연 그 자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죠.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당연히 있죠. 교동도로 오는 시내버스의 배차 간격이 상당히 긴 것이 많이 아쉬웠습니다. 교동도 여행을 생각 중이신 분들은 자차 이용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, 교동도는 민간인 통제구역이라 교동대교로 진입하실 때 검문 과정을 거쳐야 하니 반드시 신분증을 챙겨오시거나 QR코드를 통한 임시출입증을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국내투어 교동향교를 둘러보았는데요. 여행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